뿌아 치키치키 브러쉬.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이재명 정부의 미스테리한 반응이 지금 화제가 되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어제 트럼프 최측근이자 이재명 담당 일진 모스탄 대사는 어제 수많은 애국 우파 시민들의 환영 속에 입국하자마자 이재명 사람 새끼 아니라고, 민주당이 내란을 저질렀고 대한민국은 지금 쿠데타 상황이며 윤석열 대통령은 인권 침해를 받고 있다고, 미국과 한국의 상호방위 조약에 따라 사이버전이 있는 경우에는 개입을 해야 된다며 온 동네 방네 아주 그냥 폭탄 발언을 시전해버린 것인데요. 이런 와중에 각종 강연과 행사가 일방적으로 취소가 되고 웬 미친 새끼 하나가 총기를 들고 모스탄 대사의 신변을 위협을 하는 등 어제 대한민국이 아주 그냥 씨발 난리가 났는데, 이런 엄청난 어그로에도 지금 이재명 정부와 언론들은 마치 꿀먹은 벙어리처럼 입도 뻥끗 못하고 쉬쉬하며 이런 방구 어떠한 반응이나 대처도 없는 그런 모습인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모스탄 대사는 오늘 저녁 일곱 시에 서울대 정문광장 앞에서 서울대 강연을 강행을 한다고 하는데, 솔직히 이쯤 되면 씨발 미국에다가, 예? 항의를 하든가 뭔가 맞으면 맞다 아니면 아니다, 예? 법적 조치를 하든가 정부 수준으로다가 대응을 해야 되는 게 아닌지, 예? 아니 얼마나 씨발 캥기는 게 많았으면은 지금, 예? 모스탄 대사가 저렇게 대놓고 이재명 어린 시절에 사람 새끼 아니었다고, 소년원 갔다고, 서면 진술서도 있다고 온 동네 방네 씨발, 예? 떠들고 댕기는 거를 갖다가 지금 그냥 씨발 쥐 죽은 듯이 조용해 버리니까 진짜 사람 새끼입니까? 예? 당장 미국 대사관에다가 씨발 항의 전화를 해도, 예? 모스탄 대사 입 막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얼마나 꿀리는 게 많았으면은 씨발, 예? 죄지은 새끼 마냥 쥐새끼처럼 숨어가지고 엄한 민주파출소다 뭐다, 예? 꿀먹은 벙어리가 돼버린 건지. 겨우 지금 자유대한호국단 오상종 대표가 고발한 거 그거 경찰 수사 들어가는 거밖에 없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씨발 이재명 담당 일진도 아니고 진짜 모스탄 대사 앞에만 서면은 그냥 입도 뻥끗 못해버리니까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